구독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도. Hi. 내 구독자 수가 오늘 기준으로 23명쯤 되거든. 하지만 내 목표가 30이야. 그래서 구독자 30이 되기 위해 인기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 게임은 프레디 얼티밋 나이트 모바일 버전인데요. 제가 프레디를 왕년엔 좀 했거든요. 초딩 시절이랑 중딩 1학기까지만 해도 잘했는데 요새는 잘 안 해서 실력이 녹슬지도 모릅니다. 일단은 애니트로마니스 없이 시스템만 혹시 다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. 스코코스의 명작 프레디의 피자 가게. 소리 줄이겠습니다.
Now I will tell you a story.
아까 전에 로봇 움직였던 것 같은데. <laughs>
Uh-oh, how unfortunate.
이 새끼는 참고로 랜덤으로 애니트로니스를 부른다는 새끼거든요.
Oh, how unfortunate. How much you like to fight, so
어떤 새끼가 올까 한번 궁금해집니다. 씨발.
He makes the remains.
너 가만히 있어 새끼야. 응? 왜 갑툭튀 소리가 좆단 나지?
뭔가 제 폰이 구리거나 아니면 이 게임이 제대로 잘 이식이 안 돼서 약간 족같이 나왔나봐요. 일단 제 폰이 잘못인 걸로. 그럼 끝!